자, 오늘 제가 할 맵은 설국열차고요. 오늘도 마크를 해보겠습니다. 전 용용이고요. 진짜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명 있는데요. 먼저 살인지님, 킬러고요. 풀님, 사과. 사과 같은 니 얼굴. 좋아. 제작자 스나. 자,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나와봐. 나는 이 열차에 탄 지 벌써 20년. 너 가만히 있어. 문 열지 마, 문 열지 마, 문 열지 마.
나 음식 좀 주라.
내가 꼬리
좀 주라고.
이제 때가 되었다. 더는다.
난 죽여주라.
맨 아까까지가 내게 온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듯 싶다.
어? 죽여줄게.
우선 무기가 필요해.
응, 죽여줘.
상대를 위해서 경비원들을 없애자. 야, 다이아몬드 도끼. 역시 센스쟁이야.
형아, 나 죽여주라고.
왜?
나,
생명력이 별로 없다고?
응, 나 완전 없어.
죽여 그냥.
죽여줘, 빨라.
됐어.
Thank you.
나무검은 그냥 놔뒀어. 빨리 흙 파고 들어와. 자, 킬러님 다시 들어왔고요. 흙은 일단 버려야겠다. 야, 얘들아, 내가 다...
응.
좋아. 일단 흙은 여기 버려야겠다. 아, 애플님?
문 열어.
스토리 읽었습니까?
자, 스토리 읽었어요. 자, 뭐더라. 아, 나와. 아, 저리 꺼져. 아유. 경비원. 아, 참, 스토리 안 읽었다. 너네가 죽여봐, 좀. 가자, 경비원들은 몹입니다. 이걸 스토리를 안 읽었어요. 잘하네, 잘하네. 뭐, 그렇고. 계속 경비원들 없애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야. 아, 죽어라. 너 구독을 누르고, 아, 가입이 별로 없다, 우리. 아, 좀비.
아, 죄송합니다.
야, 이거 난이도가 야, 잠만, 야, 잠만.
활을 들고 있어요. 난이도 낮지 마.
야, 들어도 어차피 갑자기 생겨. 휴. 야, 사가
애플일까, 애플.
어려요. 뒤 좀비 거는 것 같은 기분 탓인.
잠만, 렉이. 좋아. 아! 몹들이여, 덤벼라, 덤벼. 야. 아, 쫄지 마. 아, 잘못 때렸어. 자, 애플님은 역시 용사예요. 야, 캐지 마. 내가 하란, 야, 얘들아, 케이크 먹자. 얘들아, 케이크 먹어.
야, 이거.
뭐가?
이거 파.
아, 그거 아무 상관도 없어. 버튼을 누르면 될 거야. 마음을 단단히 먹자. 오른쪽? 야, 나. 좋아, 문이 열렸어. 야, 막 하지 마.
무서웠어요.
아, 그래. 아, 거미까지 있네, 미친. 아, 거미.
아씨, 뭐하냐?
방. 자, 다시 왔고요.
이.
야, 애플님. 아. 아, 안 돼. 나 결초를 뜨자. 죽었군. 야, 나 케이크 한번 먹는다.
어, 야, 내 활. 야, 나 활 없어졌어.
여기 있어.
주세요.
그래요.